우리 객관식 5번 문제입니다. 자, 식의 값을 찾아서 비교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자, x의 값이 2분의 1, y 값이 마이너스 4분의 1일 때 1번 보기부터 5번 보기의 식의 값을 구하여 그들 중에서 가장 큰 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직접 5개의 값을 다 찾아보세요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1번부터 볼게요. 자, 분수가 들어가 있으니까요. 이제 y분의 x라는 분수꼴은요, 나눗셈 기호를 추가를 시켜서 대입을 시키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1이고, 자, 2분의 1 곱하기 역수입니다. 마이너스 1분의 4라고 쓸게요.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되겠다. 자, 두 번째입니다. 자, x분의 y는 y 나누기 4가, y 나누기 x가 되고요. 똑같은 방법으로 y 나누기 x. 그렇지. 곱하기로 바꿔서 뒤는 값의 숫자 역수 취해주시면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다. 선생님이 2번 보기는요, 직접 대입을 시켰습니다만 사실은 1번과 2번 보기는 서로 무슨 관계다? 역수관계예요. 역수관계이기 때문에 이런 계산을 생략하고서라도 정답을 구할 수가 있기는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3번. X-y라는 것은요, x에서 y를 빼주시면 되고요. 자, 마마는 뿌립니다. 통분을 먼저 좀 하고 가도록 할게요. 4분의 1이니까 4분의 3이 되겠다. 괜찮습니다. 자, x제곱 더하기 y고요. X제곱 2분의 1의 제곱 더하기 y는 4분의 1 더하기 마이너스 4분의 1이니까 얼마다? 0이 되겠다. 자, 마지막 5번입니다. 2 곱하기 xy라는 것은요, 2 곱하기 x 곱하기 y가 되겠다. 어째 옆분의 1이니까 답은 그냥 y가 딱 되겠다라는 것이죠. 자, 선생님과 5개의 식의 값 다 구해봤고요. 가장 크다라는 것, 음수의 값은 제외하고 0도 제외하니까 양수밖에 없겠다. 정답은 3번이다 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